4교시 탐구예요. 한국사를 포함한 탐구죠. 긴장하셔야 돼요. 이제 그 수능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익숙해 있단 말입니다. 그래서 긴장이 풀릴 수가 있어요. 끝까지 긴장을 늦추지 마시고 최선을 다해서 집중해서 시험을 푸셔야 되고요. 3교시 끝나고 나서 쉬는 시간은 무조건 다 쪽잠을 자는 겁니다. 그리고 그 한국사 시간도 있잖아요. 한국사 시간도 자기의 그런 상황에 맞춰서 적절하게 활용을 하시기 바랍니다. 안내대로 푸셔야 되는데 4교시 탐구 영역은 한국사까지 포함해서 여러 가지 지침들이 있어요. 그 전에 시험들보다도 챙겨야 할 지침들이 많이 있습니다. 거기서 모의고사가 중요한 거예요. 모의고사를 치를 때 4교시를 어떤 식으로 진행했는지를 아예 그냥 몸에 배이게 하셔야 됩니다. 그렇게 몸에 배워놓으면 실제로 시험을 치를 때 훨씬 잘 볼 수 있고요. 여러분이 안내대로 하는 거예요. 더 좋은 수업, 더 좋은 세상. 언어를 넘은 치유. 이 꿈에 함께 하셔서 감사드립니다. 그럼 행복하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